어, 앞 시간에 이어서 어, 또 그 우리 앞 시간에 그 김단야에 대해서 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죠? 참 김단야가 일제시대에 참 아주 그 우리 그 유명한 공산주의자인데 또 어떤 그 스탈린한테 예? 그렇게 그 처형을 당하는 그런 어떤 상황이었습니다. 어, 그와 더불어 또 박은영이가 어, 그 나름대로 또 일제에 많이 그 쫓기고 하는 그런 과정에 또 주세죽이라는 어, 또 예인이 또 부인 결혼도 하게 되었고, 그 가운데 김일성은 또 그, 에, 빨치산으로서 어, 예, 또 포섭이 돼가지고 어, 그 소련군의 어떤 그 어떤, 어떤 빨치산의 그 어떤 역할, 아, 소련군에 대해서 어, 그 밀정, 어, 밀정, 어, 끄나풀, 끄나풀 역할을 하게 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더 그 자세하게 좀 설명 한번 해주시죠.
게릴라 요원으로 큰 거죠. 예, 알겠습니다. 지난번 우리 김창우 박사님하고 그 팔팔 정찰여단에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조금 미진한 것 같아서 김일성이 소만 국경을 넘어서 소련용으로 들어가가지고 소련군의 정보장교, 게릴라 요원으로 양성되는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렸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에서 제가 자료를 좀 더 조사를 해왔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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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예, 예, 예,
그 여러 번 말씀드렸을 때 냉전이 끝나고 우리 그 공산권 자료들이 발굴이 되면서 새로운 사실들이 많이 나타났는데, 지금부터는 그 이제 그, 그 김일성이 그 케이지비 끄나풀이었다, 그런 자료에 대해서 좀 몇 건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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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러자면은 그 김, 만주에서 활동하던 김일성이가 소련으로 넘어갔을 적에 그 만주에서 활동하던 빨치산 그룹은 지금 후대 역사에서는 동북 항일연군이라는 단일 용어로 다 통칭이 되는데, 이 일제관동군에 의해서 만주에서 활동하던 공산주의자들이 토벌이 될 적에 막 괴멸이 돼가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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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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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보면은 관동군 헌병사령부 집계에 의하면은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한 구천이백 명의 공비가 있었다.
예, 예, 구천이백 명, 어허, 예,
네. 근데 천구백사십 년의 통계를 보면은 천사백팔십 명으로 집계가 돼요.
예, 천사백팔십 명, 엄청나게 줄었네요.
네. 네, 그러니까 한 팔천 명이 괴멸이, 그리고 네, 자유진영에 있는 우리 성가 독립운동가들은 중국 내륙으로 들어가고, 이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빨치산들이 있었는데, 그런데 소련에서 극동 소련군이 볼 적에 자기들은 일본이 침입해올 줄 모르니까 만주, 한국에 대해서 동향을 깊게 정보를 수집해야 되는데,
예, 괴멸됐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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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들은 코쟁이라서 외모가 안 되니까 빨치산은 공산주의잖아요.
예,
그러니까 자기들하고 이념이 맞으니까 이 사람들을 우리가 데이터 정찰요원, 게릴라요원으로 써야 되겠다.
예, 예, 예,
이래가지고 그 소련용으로 불러들이는 과정을 극동 소련군 정찰부대에서 했는데, 그 주무가 그 극동 소련군 그 역시 이 차 대전 말에 편제가 막 바뀌고 이랬기 때문에 굉장히 바뀌는데, 그 주무는 제이 극동전선 정찰부대, 그 정찰부대장이 소르킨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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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소르킨.
소르킨. 그 소르킨이 이 만주에서 활동하던 빨치산들하고 교류를 합니다.
예, 예,
그 이제 만주 빨치산 그 이제 말하자면 총대장이 주보중이었거든요.
예. 주보중, 예,
예, 그 주보중하고 두 번에 걸쳐서 회의를 하는데, 일 차 회의는 천구백사십 년 일월 이십사일에서 삼월 십구일까지 그 주보중을 불러내가지고 그 어디 하바롭스크로 예, 불러내가지고 회의를 하는데, 그때 극동소련군 정찰부대에서 제안이 우리한테 일본군 관련한 정보를 달라.
어허, 예, 예, 네. 하바롭스크, 예, 예, 예,
그러면 우리 당신들 지원해 주겠다.
예,
그리고 이 당시에 지원해 주는데 제일 급한 게 뭔가 하면은 만주에서 남아있던 빨치산, 공산주의 빨치산들이 중국 공산당 중앙, 모택동이나 주은래가 있는 중앙하고 연결이 끊긴 거예요.
예, 어허,
그 당시에 삼십 년대에 모택동은 대장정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국민당한테 쫓겨가지고 만 이천오백 킬로미터를 걸어서 게릴라전을 하면서 그러면서 도피를 해가지고 섬서성, 그 중국말로 산시성 연안, 연안에 집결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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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잔존 세력만. 그래서 웅거리고 있는 거죠. 세력이 약하니까. 그렇게 그 과정에서 만주에 있는 공산주의자라고 연락이 끊긴 거예요.
어허,
그게 주보중은 자기들은 공산당원인데 연락이 안 되니까 이 연락 좀 취해달라.
그렇죠, 어, 예,
이걸 이제 극동소련군한테 요청을 하고, 아, 그럼 우리 중공 중앙하고 연결시켜주겠다.
예, 예,
이렇게 이제 극동소련군 정찰부대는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리고 일 차 회의에서 그게 이제 합의가 됐고, 그 이 차 회의는 언제 개최됐는가 하면은 천구백사십 년 십이월 하순부터 천구백사십일 년 일월 상순까지 소르킨 주도로 하바로프스크에서 이 차 회의를 했는데, 여기서는 동북항일연군을 소련으로 넘긴다.
네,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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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남아있는 저 괴멸되기 전에 에, 소련으로 끌어들인다.
소련군에 편입시킨다. 예,
그러니까 동북항일연구는 주력이 중국 사람들인데 중국은 또 자기들의 자존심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고, 중국 공산당이라고 하는 걸 인정을 해달라.
예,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인정을 해주겠다.
어,
그래갖고 그 이 차 회의 때도 소르킨이 이리 넘어오면 중공 중앙대표를 초청해서 연결시켜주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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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이래가지고 주보중은 그걸 믿고 그 이 차 회의 때 참석을 한 겁니다.
예,
참석해서 그 회의 내용이 뭔가 하면은 일단은 넘어온 빨치산들을 소련군 무기하고 장비를 다 줘서 소부대로 구분을 해서 정찰상에 투입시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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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이게 합의, 이게 합의가 돼가지고 빨치산들이 막 넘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 예,
그 넘어가는데 김일성도 지금 그 주보중 일기에 보면 천구백사십 년 주보중, 예, 주보중이 나중에 전번에 말씀드렸던 북경에서 주보중 일기가 발간이 됐죠.
예. 주보중 일기에, 예, 저, 예, 예, 발, 아, 발견, 예,
예, 그 주보중 일기에도 천구백사십 년 십이월 달에 그 김일성이가 넘어간 걸로 그 기록이 그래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아하, 예,
넘어갔는데 그 넘어가기 전에 그 동북항일연구원은 동북항일연구원은 산하에 제일 노군, 제이 노군, 제삼 노군 그 삼 개 부대로 그것도 막 괴멸이 되니까 편성하고 편성해서 이렇게 됐는데 김일성은 제일 노군, 제일 노군은 백두산 근방의 제일 노군이고 제이 노군은 동만주 지역 하바롭스크, 예.
예, 제, 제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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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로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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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만주, 하바롭스, 저쪽에 이제 연해주,
예. 그리고 제삼 노군은 북만주, 예.
예, 북만주, 예, 하바롭스,
이렇게 그룹으로 구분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어허, 아,
예. 그래서 뒤에 훗날 우리가 이제 중국 측의 고문서를 보면은 이 당시에 극동소련군의 대표로 했던, 했던 정찰부대장이 왕신림으로 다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예, 예, 왕신림, 예,
예, 그게 임금만자에 세신자에 수풀림자.
예, 예,
그래서 일 차 회의하고 이 차 회의가 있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일 차 회의 때 극동소련군 정찰부대장은 와시리라는 러시아인이 있어요.
와시리, 예,
와시리. 이 와시리를 중국말로 평가하면 왕신림이 된다는 거예요.
아, 왕신림, 예,
예. 근데 이 와시리는 대단히 거만했다는 거예요.
예,
이 이제 만주 빨치산들이 폐잔병 신세가 됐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주 무시하고 이래가지고 그 다툼이 엄청 많았다는 거예요.
어허, 예,
그러다가 이제 소르킨이 와가지고 이걸 이제 포섭해서 이렇게 이제 데려가게 된 거죠.
네, 어허, 예,
그래서 이 당시의 정황에 대해서 조금 더 그 빨치산들이 소련으로 넘어가는 그 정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조금 더 여부 시간 여유가 있으면 말씀을 드리면, 그 당시에 또 이십 세기에 세계적 간첩 이 조르게라고 있어요.
예, 예, 어, 예, 예.
조르게.
조력, 조르게, 아, 조르게.
조르게. 예, 독일인데, 예, 독일말로 조르게인데, 리차르트 독일, 조르게인데, 이 양반은 아버지가 독일 사람이고, 엄마는 러시아 사람인데, 소련 정보기관에 포섭돼갖고 활동하다가 천구백이십구 년에 소련군 군사정보국, 우리가 막 이때까지 말해왔던 케이지비 계열이 아니고 군사정보국, 그 소련, 소련에도 케이지비 그, 예, 군대의 정보기관이 있습니다.
예, 독일인, 예, 조르게, 예, 조르게, 예, 독일 사람이고, 러시아 사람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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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군사정보, 어, 군내에, 예, 예, 예,
우리나라에 방첩사가 있고 국정원이 있듯이 그 군의 정보부대에 고용된 간첩이었는데, 그 포섭이 돼가지고 중국에 간첩을 하다가 이 차 대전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일본에 잠입해가지고 그래서 고급 첩보를 많이 하고 소련에 많이 보냈는데, 전번에 말씀드린 독일이 모스크바에 기습할 적에 그것도 첩보는 입수해갖고 모스크바로 보냈는데 스탈린이 신용을 안 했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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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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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에, 아버지가 독일이니까 이거 이중간첩이 있다.
아, 믿지를 않았다. 아, 예, 예, 이중간첩일 수 있다.
예, 그게 작전명이 바르바로사계인데, 그래서 그때 소련이 예, 바르바로사계, 그래서 뭐, 그 스탈린이 큰 실수를 해갖고 그 뒤에 조르게가 본래는 첩보는 있게 됐다는 거예요.
아, 예. 바로바로사 작전계획, 예. 바로, 예, 예, 예. 아하,
근데 조르게는 일본에서 잡혀가지고 천구백사십사 년 십일월 칠일 날 교수형을 당해서 죽었어요.
예, 아하, 아하, 아유, 참, 또 이 그 방첩 이제 정보기관의 또 흑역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십 세기
그죠? 예. 근데 그 가운데 또 그 김일성은 또 북한 그, 저 소련의 그, 그, 그 소련군 정찰부대 또, 또 빨치산 그 끄나풀이었다.
영어로 넘어가서, 네, 거기 가서 거기서 이제 그 끄나풀스를 하는 거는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그 민주시대 발굴된 자료를 가지고 다음 시간하고 계속 연이어서 우리 뭐 독자분들한테 뭐 끄나풀스대 이라는 걸 밑도 끝도 하면 신기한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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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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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자료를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근거 있는 자료로 통해서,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뭐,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예, 또 그런 부분하고 또, 예, 계속, 예, 그 일제시대 때, 예, 해방이 되는 그 과정에서 어, 있었던, 어, 어, 북한 지역의 예, 정보기관 형성 과정에 대해서 또 계속 이렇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